82번 문제. 柔道では体が大きい方が 가로 열고 とは限らないそうだ. そう의 용법이 나왔네요. そう, 전문가 양태의 용법이 되겠습니다. 뭐뭐 한다고 한다라는 전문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ない가 붙어 있기 때문에 유도에서는 柔道では 유도에서는 몸이 큰 편이, 큰 쪽이 1번 便利 편리, 2번 유리, 3번 強気. 強気 하면은 강한 기운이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강하게 몰아붙이는 이란 일본어가 되겠습니다. 일본식 한자. 強気ですね. 막 무작정 하려고 해요. 강하게 몰아붙여요. 결과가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強気 하면은 강하게 밀어붙임. 3번, 4번 見事 훌륭한이라는 뜻이죠. 훌륭한. 見事ですね,見事ですね, 見事ですね. 해서 정답은 有利가 되겠죠. 柔道では体が大きい方が有利とは限らないそうだ. 유도에서는 몸이 큰 쪽이 유리하다라고는 限らないそう. 限る라는 것은 하나다라는 뜻인데 몸이 큰 쪽이 유리하다라고는 限らないそうだ. 하나지 않다고 한다. 꼭 몸이 큰 사람이 이긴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뭐 とは限らない 기능어, N2 기능어, N1 기능어에 해당되겠죠. 뭐뭐 とは限, 뭐뭐에는 한정하지 않다. 그래서 몸이 큰 쪽이 반드시 유리하다라고는 한정되지 않는다. 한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